안녕하세요. 산을 사랑하는 호스트 오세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매년 산악 활동 중 발생하는 사고 건수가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이상이라고 합니다. 등산의 민족이라고 불릴 만큼 산을 사랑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이지만 산행 중 발생되는 사고로 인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망, 부상을 입고 있습니다. 이처럼 산에서 사고가 발생하는 이유는 올바른 산행법에 대해 제대로 숙지가 되어 있지 않아서일 텐데요. 그래서 한국등산트레킹지원센터에서는 국립등산학교 안전산행 시리즈를 통해 산이 보다 안전한 장소가 될 수 있도록 주제별 안전교육 시리즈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전 등산 준비입니다. 여러분, 어떤 산에 오를 때 가장 힘이 드는지 아세요? 높은 산? 아니면 매우 험준한 산? 둘 다 아닙니다. 정답은 준비되어 있지 않은 산을 오를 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산을 오른다면 어떤 일이 생기게 될까요?
이천이십일 년 한 오십 대 부부가 설악동에서 출발해 비선대, 마등령을 거쳐 공룡능선 종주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날은 강풍이 초속 십팔 미터로 불고 눈보라와 함께 기온이 영하 칠 점 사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체감온도는 무려 영하 삼십 도에 달하는 날이었습니다. 마등령까지 오르는데 이미 체력이 크게 소모됐지만 부부는 할 수 있다며 무리하게 산행을 계속했습니다. 결국 악천후 속에서 탈진과 저체온증이 찾아왔고 아내는 점점 의식을 잃어갔습니다. 악천후 속에서 구조대가 이들을 찾았지만 결국 오십 대 부부는 탈진과 저체온증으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네, 산행에 나서기 전 오늘의 이 코스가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얼마나 큰 체력을 요구하는지 제대로 살펴보지 않고 무턱대고 산행을 나섰다가 겪게 된 정말 안타까운 사례였습니다. 이처럼 겨울철에도요, 준비 없이 산행을 나서게 되면 동네 뒷동산도 에베레스트가 될 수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 등산 준비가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오늘 이에 대해 설명을 해주실 강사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립등산학교 강사 유현종입니다.
그러면 강사님은 지금까지 정말 많은 산과 자연을 만나셨을 텐데요. 이러한 사전 준비가 부족해서 발생되는 사고들이 정말 많은가요?
네, 제가 수도 없이 많은 산행을 다녔지만 산악인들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가장 기본적인 것도 준비하지 않고 산에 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등산 준비 A부터 Z까지 모두 준비해 봤습니다. 총 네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정말 헷갈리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걸 깔끔하게 네 가지로 정리해 주신다고 하니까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준비사항이 무엇인지 함께 만나보실까요?
첫 번째는 바로 등산 계획입니다. 등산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라 생각하지만 사실상 준비하지 않고 산에 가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그래서 사전 준비에 대해서 여섯 가지로 육하 원칙에 대해서 나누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합니다. 육하원칙 첫 번째는?
바로 언제? 대상 시기입니다. 대상 시기가 왜 중요하냐면 기온 감률이라고 하는데 맑은 날 백 미터당 일 도씩 떨어지고 있고 흐린 날은 영 점 오 도씩 떨어지기 때문에 속초 시내가 십 도라고 해도 설악산에 있는 대청봉에 있는 천칠백팔 미터의 높이는 훨씬 낮은, 거기다 바람까지 불면 체감온도는 훨씬 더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상지에 대한 등산 시기가 중요합니다. 봄과 가을에 사람들이 산을 많이 찾고 있기도 하지만 조난사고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럼 두 번째가 바로 어디이잖아요. 대상지 선택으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대상지 선택이 사실상 육하원칙 중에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이 암벽이 많은 이런 산행들이 많기 때문에 그 산행의 그런 코스들, 그리고 어떤 루트로 갈지 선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의 체력과 경험과 실력을 잘 맞춰서 대상지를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런 곤란하거나 위험한 상황에 빠졌을 때 내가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느냐, 이런 대상지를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러면 내 경험과 내 체력에 맞는 대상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요. 가보지 않은 산에 대해서 그걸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지도 궁금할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예전에는 사실상 이제 책을 이용해서 그런 정보들을 많이 찾았는데, 지금은 포털 사이트나 이런 영상을 제작하는 그런 곳에서 어, 미리 갔다 온 사람들이 자세하게 어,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어느 시기에 갈지, 어떤 날씨에 갈지, 어떤 루트로 갈지 모든 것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대상지에 대한 것을 충분히 파악하고 가면 훨씬 더 안전하게 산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육하 원칙은 누가일 텐데요. 이 부분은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대부분 사람들은 혼자 산에 가기를 원하, 많이 가고 있지만 그럴 경우 다치거나 조난을 당했을 때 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악조건 속에서 살아 돌아서 집에 오려면 최소 세 명 이상 어, 산에 가는 걸 추천드리고, 그 세 명에서도 각자의 역할을, 임무를 부여하고 그 중에서도 가장 등반 능력이 좋은 사람을 리더로 설정해서 어, 각자 임무를 맞춰서 산행하시는 게 좋고요.
네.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세 명 중에서도 가장 체력이 약한 사람의 위주의 어, 맞춰서 등반 코스를, 등산 코스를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그러면 좀 더 원활한 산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육하 원칙은 어떤 부분인가요?
바로 왜? 목적인데요. 어, 크게 많은 이제 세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 자연 경관을 구경하기 위해서 산에 가시는 분들, 또 도전, 훈련을 목적으로 산에 가시는 분들.
그리고 또 건강을 목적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산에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목적에 따라 왜에 따라 이제 내가 가져가야 될 준비물도 많이 차이가 나겠죠.
아, 등산의 목적도 늘 생각하면서 다녀야겠습니다. 그렇다면 또 무엇을도 육하 원칙에 있는데 이 무엇을은 등산에서 어떻게 저희가 이해하면 될까요?
네, 바로 등산 장비, 등산 식량인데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질적으로 자연 경관이나 경관을 목적으로 산에 가시는 분들은 많은 준비물이 필요하지 않겠죠. 하지만 해발 고도가 천 미터 이상 되는 산들을 가지고 아니면 여섯 시간 이상 산행을 하시는 분들은 등산 준비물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다음 등산 원칙, 육하 원칙은 어떻게인데요. 이 부분에 대한 설명도 궁금합니다.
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게 바로 조난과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
출발부터 도착할 때까지의 그런 교통편, 그 다음에 주요 지점을 확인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일몰 시간.
아, 네.
네, 네, 일몰 시간을 꼭 확인해야 됩니다. 해가 지고 나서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일몰 시간 두 시간 전에는 하산을 완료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두 시간이라는 대처할 수 있는 시간을 벌기 때문에 일몰 시간이 일곱 시면 다섯 시 전까지는 꼭 하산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등산에도 육하 원칙이 있다는 사실을 새롭게 알았는데요. 정말 꼭 숙지해야 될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 뭔가 많은 장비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아마 산에 가기 전 준비해야 할 네 가지 중 두 번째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장비와 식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장비들이 갑자기 준비가 되었나 봐요.
생존 필수 장비는 총 열 가지로 나눠서 네, 준비해 가셔야 되는데 꼭 필요한 것들만 챙겨 가셔야 됩니다.
열 가지, 네.
첫 번째는 이제 핸드폰에 있는 내비게이션 앱입니다. 뭐 램블러나 산길쌤 같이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자기 위치를 찾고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항시, 어, 파악하면서 산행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첫 번째는 내비게이션이고요. 두 번째는 바로 조명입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산에서는 만약에 대비해서 해가 떨어졌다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게 헤드랜턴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이 부분을 굉장히 무시하고 핸드폰에 있는,
네. <gasps> 너무 위험해요. 네.
그렇게 되다 보면 배터리도 빨리 닳고, 그렇게 되면 바로 또 자기 위치도 확인이 안 되고 전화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조명인 이 헤드랜턴을 갖고 다녀야 되고, 이렇게 손전등으로 손으로 들고 다니는 것보다 항상 산에서는 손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머리에 쓰는 헤드랜턴을 어, 사용하는 게 좋아, 좋습니다.
네.
네, 세 번째는 선크림과 선글라스입니다.
음.
산에 갈 적에는 선크림을 바를 적에 평상시보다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어, 더 보완해서 발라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선글라스인데 자외선에 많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선글라스 고글 반드시 갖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은 응급처치 키트인데 항상 이렇게 준비된 세트를 갖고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베임이나 그리고 압박붕대 같이 처치가 가능한 정도의 키트를 갖고 다니는 게 중요합니다.
네.
칼과 수선 도구도 반드시 산행에 필요한 장비입니다. 로프를 절단하거나 간이 구조물을 제작하거나 이럴 때 이제 칼이나 멀티툴들을 이용하고 케이블 타이들을 사용하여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은 등산 식량입니다. 등산 식량은 바로바로 먹어서 쓸 수 있는 그런 행동식 위주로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산행에서 가장 중요한 게 또 하나가 이제 물이죠.
네.
산행 시간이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소요되면 반드시 일 점 팔 리터 이상의 물을 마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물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그 응급 담요라고 하는데, 어, 갑작스럽게 산행이 길어지거나 하루를 그 자리에서 버텨야 될 경우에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가볍고 부피도 작은 것을 항상 배낭 안에 넣어놓고 다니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의류인데, 자켓은 산행 중에는 입지 않지만 비바람이 왔을 때 항상 내 몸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고어텍스 자켓은 항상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고요. 그 자켓 안에는 보온을 할 수 있는, 내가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조끼 같은 그 보온 의류도 중요합니다.
아.
이런 말이 있죠. 체온을 유지할 적에는 손발이 차가우면 모자를 써라.
어, 네.
그만큼 네, 체온 관리에 있어서 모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룻밤을 어쩔 수 없이 지내야 된다. 그랬을 때는 이런 털모자를 쓰고 하루를 버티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모자를 갖고 다니는 게 중요합니다.
네. 네.
기타로 호루라기, 보조 배터리, 해충 기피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호루라기는 내가 위치를 남에게 빨리 알리기 위해서 필요하고, 보조 배터리는 핸드폰이 배터리가 바로 방전이 됐을 때 필요하고요. 해충 기피제는 산행 중에 날파리들 같은 많이 돌아다니고 귀찮게 하는 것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이 필수 장비가 이만큼이나 된다고? 라고 많이 놀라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나하나 살펴보고 또 설명을 들어보니 모두가 정말 필요한 장비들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사전 등산 준비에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등산 준비 세 번째는 바로 체력.
체력입니다. 체력을 키우지 않으면 산행에서 바로 조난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산행의 안전에 있어서 가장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어, 네.
험준한 길을 우리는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다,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피로가 누적이 됩니다. 그로 인해서 판단력도 떨어지고 네, 반응 속도도 늦어지기 때문에 자그마한 부상도 사실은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동작들로 이런 부분을 강화할 수 있을지 한번 배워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네, 워킹 런지인데요. 어, 손은 네, 허리에 얹어주고 백 센티미터 정도 왼쪽 발을 앞으로 냅니다. 그 다음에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허리가 앞으로 구부러지지 않고 일직선인 상태에서 중력방향 그대로 내려갈 건데요.
네.
오른쪽 무릎이 지면을 향하게끔 한다고 생각하고 내려가면 됩니다. 자, 해볼까요? 자, 시선은 앞을 보면 되고요. 무릎이, 오른쪽 무릎이 지면으로 향한다끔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한 이 초 정도 있다가 올라오면 되는데 굉장히 안정적인 자세로 잘하고 계십니다. 네, 쭉 일어나요. 자, 다음은 두 번째 동작인 스쿼트 자세를, 네, 양쪽 발은 네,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려주시고 발끝은 약간 바깥쪽으로 향해 주시면 됩니다.
아, 스쿼트.
그래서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고 바깥쪽으로 벌어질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가슴은 펴고 허리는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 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가겠습니다. 자, 이때 안전 높이는 무릎이 직각이 되게끔 한 다음에 쭉 일어나시면 됩니다. 굉장히 잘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스쿼트에 이어서 또 한 가지를 더 알려주신다고 알고 있거든요.
허벅지만큼 많이 쓰는 근육이 바로 종아리입니다. 비복근인데 비복근 강화하는 방법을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깨 넓이보다 좀 좁게 네, 네, 벌려준 상태에서 발끝으로 최대한 올려서 쓴 다음에 여기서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머물고 내려갑니다.
오, 마치 발레리나가 된 듯이.
근데 이렇게 좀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쪽 다리로 어, 네네, 어, 두 발로 했을 때보다 해중이 더 한쪽 발에 쏠리기 때문에 조금 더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 균형 감각을 또 어, 유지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험준한 산행을 갈 때 균형 감각이 굉장히 중요하죠.
한쪽으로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강사님 말씀대로 지금 배운 동작을 틈틈이 꾸준히 하면서 전신의 근육과 심폐기능을 강화하게 된다면 험준한 산행에서도 지치지 않고 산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바로 스틱입니다. 스틱을 사용하게 되면 전신 운동 효과가 있고 쉽게 생각하시면 두 발 걷는 거를 네 발로 걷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내 몸에 있는 무릎을 아낄 수 있다는 겁니다.
음, 네.
그리고 넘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무거운 짐을 맸을 적에도 충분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면 올바른 스틱 방법을 한번 배워보고 싶은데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등산 스틱에 대한 길이 조절이겠죠. 그래서 기준이 되는 건 길이 조절을 했을 때 요 팔꿈치 각도가 구십 도가 되게끔 하는 게 가장 알맞은 길이 조절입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오르막을 간다 했을 땐 조금 더 짧게, 내리막을 갈 적에는 조금 더 길게 조절해 주시는 게 좋고요.
네.
어, 등산 스틱을 잘못 알고 쓰시는 분들이 이제 이렇게 잡는 건데요.
어, 맞아요.
근데 이렇게 쓰는 것은 그냥 지팡이 하나를 쓰시는 분들은 내가 체중을 밀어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스틱을 쓸 적에는 두 개를 사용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요 손목 고리인데, 이 손목 고리에 손을 안으로 넣어서 손목을 넣어서 밑으로 잡아당기는 거죠. 네, 그랬을 때 십 센티미터 정도의 여유가 있으면 되고요. 너무 짧게 잡으면 불편하겠죠. 손목을 안에서 넣어서 밑으로 내려서 지그시 누르는 형태의 손목을 자유롭게 쓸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엔 실제로 사용하는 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리의 힘을 팔의 힘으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찍고 밀어주는, 이때 손으로 꽉 잡고 미는 게 아니라 손목 걸이에 걸려있는 손목의 힘으로 밀어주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가게 되면 하체를 힘을 적게 쓰고 에너지를 좀 더 절약하면서 보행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올바른 스틱 사용법을 통해서 훨씬 더 안전하고 또 편안한 산행이 가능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사전 등산 준비에 대해서 네 가지로 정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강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등산 전 꼭 알아야 할 네 가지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산을 오르는 것보다 산을 오르기 전이 더 중요할 텐데요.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와 시간 낭비를 줄이기 위해 한번 준비할 때 더 제대로 준비해야겠습니다. 오늘의 이 짧은 강의가 여러분들의 산행 시간은 줄이고 산행 효과는 높이고 산행의 난이도는 낮출 수 있는 효과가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럼 오늘도 안전산행하세요.